안녕하십니까, 제이에스오토스입니다. 금일 입고된 차량은 기아에서 나온 EV9입니다. 작업한 내용은 전동 사이드 스텝 킹스텝 제품입니다. 제품 관련하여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킹스텝 제품은 제가 지금 몸무게가 80kg 정도 나가는데 최대 하중 150에서 한 200kg 정도 버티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짱짱합니다. 나중에 혹시라도 차량에 문제가 생겨서 정비업체에 들어갔었을 때 4주씩은 올라갈 수가 있는데 2주씩은 간혹 못 올라갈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사이드 발판을 바깥쪽으로 빼서 작업을 들어가야 되는데 퓨즈 박스 안에 저희가 스위치를 하나 작업해 드렸습니다. 컨트롤 스위치를 한번 눌러주시고 그러면 전원이 지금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 문을 닫았을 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이때 리프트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EV9 전동 사이드 스텝 작업은 마치기로 하고요. 일단 이 제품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밑에 나오는 카톡 아니면 상담 전화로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amazing. Waiting for my day.